안녕하세요. 쭈꽁입니다. 오늘은 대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대사는 먹은 것이 몸에서 잘 쓰여지고 배설이 잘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영양소가 결핍된 음식을 먹거나 가공식품을 먹으면 대사가 원활히 일어나지 않아 비만, 고혈압, 당뇨 등의 대사성 질환이 생깁니다. 내가 먹은 것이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ATP라는 에너지로 잘 만들어지면 살이 덜 찌게 됩니다. 근육 운동인 무산소 운동처럼 산소 없이 에너지를 발생할 때는 피로 물질인 젖산으로 쌓여 짧은 시간만 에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역기를 들어 올릴 때 더 이상 들기가 힘들어지는 것은 젖산이 임계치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산성화되어 근육통과 피로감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는 다시 유산소 운동을 하여 쌓인 젖산을 에너지화시켜 피로를 풀어주어야 합니다. 근력 운동 후 바로 휴식을 취하면 젖산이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계속 움직여주어 혈액의 산소량을 늘어나게 해주면 젖산이 빠르게 분해되어 효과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걷기, 달리기, 자전거, 수영, 등산 등을 30분 이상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산소가 있을 때 젖산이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 동화와 이화의 화학적 작용에 의해 ATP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큰 분자인 탄수화물, 단백질 등을 작은 분자인 포도당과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 것이 이화작용이고, 산소를 이용해 작은 분자를 경합하여 큰 분자로 합성하는 것이 동화작용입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잘 만들어져야 신체 활동이 원활해집니다. 기초대사량은 정상적인 신체 기능과 체내 항상성 유지, 예를 들어 체온을 유지시키고 호흡을 하고 심장을 뛰게 하는 등 기초적으로 생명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를 말합니다. 기초대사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고 고른 영양소, 그리고 규칙적 식사와 수분 섭취, 충분한 휴식과 숙면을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골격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